안녕하세요. 부동산 경제학 부경TV 김태준입니다. 먼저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저한테 힘이 되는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한국은행에서 얼마 전 기준금리를 일 점 이오 퍼센트로 내렸죠. 그렇다면 이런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부동산이 폭등이 일어난다, 아니면 하락을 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과연 부동산 시장의 가격은 폭등을 할까요? 아니면 하락을 할까요? 지금부터 찬찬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번 금리 인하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의 악재이다라고 보는 이가 많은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위기 속에서도 유동자금, 음, 가지 못하는 그 자금들이 안전자산으로 향하게 되죠. 그것이 바로 현재 부동산 상승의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서울의 부동산을 안전자산으로 여기다 보니까 서울 부동산 시장의 상승은 끝이 없이 달리고 있죠. 지방과 다르게. 그러다 보니 서울과 지방의 양극화 현상이 점점 점점 더 심해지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금리 인하는 경제성장 흐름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좋지 않은 상태에서 경기 부양책 면모로 발표된 거죠. 그러다 보니 지금 소비가 많이 위축되어 있는 현상을 보입니다. 체감 경기가 많이 안 좋게 느끼는 것도 아마 그 현상일 겁니다. 그러나 기준금리가 풀리게 되면 통화량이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대출금리가 낮아졌기 때문에 대출 총량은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앞으로도 이런 경제들은 계속 유지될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경제정책이라는 것이 소득 주도 성장을 유지하고 있죠. 그리고 시급 인상으로 인해서 최근에 뭐 편의점 알바생들이 편의점 점주보다 월급이 더 많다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시급 인상에 대한 문제 때문에 기업체의 이윤이 감소하고 있는 게 문제입니다. 기업체에서는 경제 전반적인 활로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이 개선 방안을 찾지 못하는 모양새를 갖추고 있는데요. 기업으로서는 자산 매각이라든지 구조조정을 통해서 위기에 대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직면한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장기화되면 경제활동 인구가 당연히 줄어들겠죠. 그리고 소득도 소비도 감소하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경제성장은 계속해서 바닥을 헤매는 현상을 보이는 겁니다. 지금 이런 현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부동산에 접근하는 것이 좋을까요? 최근 부동산 시장 흐름을 보면 수요층이 탄탄한 입지의 가격 움직임이 아주 좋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라든지 또 경제 흐름에 대한 불안감 가중으로 인해서 전세 전환 수요가 늘어나고 있죠. 그러다 보니 전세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미 주요 입지의 전세가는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 중에 양도세에 대한 부담도 있죠. 그러다 보니 현재 부동산 시장 흐름을 봤을 때는 딱히 매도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시중에 풀리는 물량의 수도 여전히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 호가도 하락하기를 기대하기 어렵죠. 주의해야 될 점은 현재 강남권이라든지 마용성 등은 가격 급등이 높게 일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세가율이 사십 퍼센트대까지 내려간 상태인데요. 또한 대출 규제로 인해서 투자금 자체가 상당히 무거워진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 투자 수요가 확연하게 증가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최근 거래가 있는 내용들을 보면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는 실수요자라든지 그리고 지방과의 양극화로 인해서 지방 수요가 만들어내는 거라고 보셔야 됩니다. 따라서 가격이 상대적으로 급등을 한 지역보다는 그동안 상대적으로 가격 상승이 높지 않은 지역, 이런 지역을 공략하셔야 됩니다. 격차를 좁히는 현상을 보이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로 인해서 실수요라든지 투자 수요 접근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죠. 그동안 오르지 않았던 레버리지의 활용성이 높은 부동산을 적극적으로 공략하시란 얘기입니다. 최근에 강북권이라든지 서남권 지역의 가격의 상승 원인도 이런 현상의 하나라고 봐야 되겠죠. 얼마 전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핀색 지정으로 스물일곱 개 동이 지정됐죠. 대부분 다 강남 사구에 지정이 됐습니다. 앞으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렇게 한번 봐야 되겠죠. 신규 공급이 제한됩니다라는 신호를 보내주는 거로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 지역의 신규 아파트 가격 상승이 좋을 것으로 보이죠. 얼마 전 분양가 상한제가 지정됐을 때 개포 주공 아파트의 가격 상승이 오른 이유도 이런 원인입니다. 또한 전매 제한이 최대 십 년으로 묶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전매 제한이 짧은, 어, 비규제 지역의 청약이라든지 뭐 육 개월 전매 제한밖에 없다 보니까 이런 전매가 자유로운 물건 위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런 시장들을 좀 주목하시기 바라고요. 앞으로 또 저금리 시대에는 자금 유입이 계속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투자 수요가 움직이는 지역, 단기적인 투자 수요가 움직이는 지역을 좀 선점하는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돈이 흘러 들어오는 방법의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내용은 개발 사업인데요. 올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을 지키기 위해서 고육지책으로 지난달 십칠일 날 이 문재인 대통령이 건설 투자를 통한 경기 부양 카드를 드디어 꺼내들었죠. 특히 정부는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서 사회 간접 자본의 이십이조 삼천억으로 확대 편성했는데요. 대한민국 전체 예산 분야 중 증가율이 사 위에 해당할 정도로 확대 편성을 많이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정부에서는 경제를 살리는 방안 중에 건설 경기 부양이 차지하는 범위가 많다라고 인정하는 거죠. 그로 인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초기부터 주장했던 도시재생 뉴딜 정책이나 얼마 전 발표된 이공삼공 광역교통망 확대라든지 그리고 지하도로 확충 사업 등, 예를 들면 영동대로 지하사업이라든지 뭐 서울역 지하사업이라든지 철도 지하사업이라든지 서부간선도 지하사업 등 이런 건설경기 부양의 하나책으로 사용되면서 개발 사업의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특히 이런 개발 사업들은 앞으로 부동산 투자에서 블루칩으로 떠올 수밖에 없겠죠. 영등포역 역세권 개발이나 국회대로 지하사업, 그리고 서부간선도로 지하사업이 있는 영등포 지역이라든지 국제교류 복합지구와 뭐 영동대로 지하사업, 그리고 삼성역 일대에 개발사업이 들어가는 이 삼성동 일대는 대규모 프로젝트가 깔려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런 지역을 선점하는 투자 방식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동북권 지역에서도 뭐 창동 차량기지라든지 강원대 역세권 개발도 마찬가지로 에스오씨 사업에 적극 추진되는 사업이죠. 아마 박원순 서울시장이 시월 달에 발표할 시점 음, 창동 차량기지 개발을 우선시하겠다 이런 얘기를 한 것도 결국은 건설 투자에 대한 사회 간접자본 투자의 맥락으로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불안정한 경제 상황에서 유동성 자금의 움직임을 못 따라가고 그냥 불안감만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결국 또 투자에서 뒤처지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기다렸지 않습니까? 앞으로는 이런 기다리다가 타이밍을 놓치는 일을 반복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 영상을 찍게 된 겁니다. 앞으로 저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객관적인 시각으로 부동산을 볼 수 있도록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